반갑습니다. 영성큐티 백사십칠 번째입니다. 살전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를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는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 많이 하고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여러 가지 중요한 말씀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영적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깨어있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들은 온 마게도냐의 모든 형제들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고 선을 행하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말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랑에 관해서 너희가 쓸 것이 없으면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사랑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에서 복음을 나누는 사랑을 얘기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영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하고 살아가고 있는 이 영적 법칙을 사도 바울은 칭찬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사랑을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들에 대하여 그 복음을 전하고 몸으로 실천을 하면서 교회를 세워가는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이 많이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그랬죠. 조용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종용하라고 했던 거예요. 이 영적 종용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좀 깊이 알아봐야 됩니다. 이 종용이라는 단어는 간단하면서도 상당히 어렵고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도를 따라서 있는 힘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고 했던 거예요. 쉽게 말해서 복음을 전한다고 일도 하지 않고 복음에만 힘을 쓴다면은 그 가정은 엉망진창이 되고 말 것입니다. 가정도 세우고 하나님의 전도 함께 세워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할지라도 가정을 저버리고 교회에 전념한다면은 외부에서 보더라도 그것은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이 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편에서 모든 것을 버리고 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가정도 지켜가고 너와 내 집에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가정도 지켜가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나 가정을 옳게 세우는 일이나 또 복음을 전해서 내 형제와 이웃들의 가정을 세워가는 것 또한 복음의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면은 이 진리의 말씀을 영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온 마게도냐의 그 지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 손길 손길 하나하나마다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담아가면서 그 복음을 전하지만 그렇다고 가정을 소홀히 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을 오히려 욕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질서 있고 적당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일을 전념으로 하는 것은 좋은 일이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욕을 먹이게 된다면은 그것은 차라리 하지 않은 만도 못한 그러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되 질서 있고 정연하게 남이 봐도 원망 불평 정죄받지 않는 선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복음적인 삶입니다. 그 가끔가다 그런 사람들을 보죠. 하루 종일 나가서 전도하고 들어와가지고 집에 와서 뭐 안 해놨다고 싸움을 하고 그러면은 그게 무슨 복음을 전한 거겠습니까? 가정에 불화만 일으킨 자지. 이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가정을 온전히 세워가면서 하나님의 일도 해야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일을 하고서 집에 와서 뒤집어지고 싸우면은 그게 무슨 하나님의 일이 되겠습니까? 한쪽에서는 하나님 일을 하고 한쪽에는 마귀의, 마귀와 사귀고 있는 것이죠. 이런 영적 원리를 알지 못하면 오늘의 이 본문의 이 종용이라는 단어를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나도 말씀을 영적으로 알기 전에는 이 종용이라는 것을 아 이건 문자를 잘못 해석해서 조용하게 하라는 것을 이렇게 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고 나니까 이런 단어들이 엄청나게 중요한 단어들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깨달았다면은 종용, 한 가지 일에 몰두를 하되 가정도 세우고 교회도 세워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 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주위에 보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걸 여러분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주여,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내 주위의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나누지만 가정도 세우고 교회도 세우고 주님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또 내 형제와 이웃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진리의 말씀을 먹고 마셨사오니 이 말씀 속에 흐르는 그 진리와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실천하는 믿음, 가정도 세우고 하나님의 일에도 열심을 낼 수 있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영원 영원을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고 늘 동행하시면서 그 나라와 의를 이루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 제사를 드리는 그때의 제사장들로 세워 주옵소서. 영광의 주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